네, 안녕하세요. 삼월 육일, 네, 새로운 한 주 월요일. 일단 뭐 예상했던 대로 네, 증권사들 레포트들이 조금 나왔는데요. 일단 셀트리온 기준상으로는 네, 목표가 하향이 조금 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단 먼저 하나투자증권, 하나투자증권에서 나온 Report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셀트리온 사 분기 실적에서 이천이십삼 년 제품 믹스 개선으로 만들어낼 실적 성장하면서 일단 목표가는 네, 십이 개월 목표가 이십이만 원으로 일단 하향을 했습니다. 지금 현재 십오만 원대 부분이니 그죠? 원래 제 기억상으로 이게 하향되기 전에 목표가가 이십사만 원대 상황으로 알고 있는데요. 여하튼 이만 원 정도 하향이 되었습니다. 사 분기 실적, 네, 일회성 손실로 부진한 실적을 보였다. 매출액 오천백억, 네, 전년 대비 십칠 퍼센트 많이 빠졌죠. 그리고 영업이익이 무조건, 예, 문제였죠. 천억대, 전년 대비 오십사 퍼센트 급감했고 전분기 대비상도 오십일 퍼센트 급감했습니다. 그래서 컨센서스 매출액 오천구백억, 영업이익 천구백억 대비해서 하회하는 실적을 보였다. 뭐 하회라고 하는데 그죠? 이건 실질적으로 어닝 쇼크 부분이었습니다. 매출액도 많이 빠졌고, 네, 영업이익 쪽에 대한 부분은 더 많이 빠졌던 상황이었고요. 실적 부진의 주 요인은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관련한 일회성 손실과 램시마 아이브이 위탁 생산 물량 증가해서 그죠? 진단키트 쪽에 대한 부분 말씀드렸다시피 지난해 사 분기 때 매출액 정정 공시가 나왔죠. 그래서 그 정정 공시상으로 매출액 줄어든 게 제가 지금 기억하기로 대략 한 삼백억대, 한 이백억대, 삼백억대 부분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만큼 일단은 줄어들었지만 그거 이외에도 그죠? 또 다른 요인이 있었던 사항이었죠. 진단키트 재고, 매출 관련 대손 충당금이 약 오백억 원이 발생했다라고 합니다. 요 오백억 원 자체가 이제 영업이익 쪽에 해당되는 부분. 이거 약간 진단키트, 휴마시스, 네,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그죠? 천오백억 부분이죠. 마찬가지 다른 요인이 있었죠. 네, 보통 원래 영업이익이 이천억대 부분이었는데 천구백억대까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매출 원가율이 전분기에 오십오 점 이 퍼센트 대비 상승한 육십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면서 영업이익도 안 좋았고 또 그에 따라서 영업이익률도 안 좋았던 상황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네, 제품 믹스 개선으로 만들어낼 실적 성장. 셀트리온의 이천이십삼 년 연결 기준 매출액 이조 삼천칠백억, 네, 전년 대비 사 점 이 퍼센트 증가되는 상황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로 하나증권이 원래 한 이조 칠천억, 이조 팔천억대 부분을 예상했었는데요. 매출 전망치가 많이 떨어졌습니다. 영업이익은 칠천칠백억, 네, 마찬가지죠. 뭐 작년에 영업이익이 역성장하면서 네, 전년 대비 이십, 이십 점 삼 퍼센트, 영업이익률 삼십이 점 칠 퍼센트를 전망한다라고 하네요. 여하튼 기존의 사 분기 실적이 조금 네, 어, 약간 엉망으로 나오면서 올해 실적도 전망치가 떨어졌고요.
생산 수율 개선과 제품 믹스 개선, 네, 코로나십구 진단키트 이십이 년에 천오백억 부재, 램시마SC, 유플라이마, 베그젤마 등 신규 제품 비중 증가로 일단 매출 네, 증가. 이십이 년에 일회성 비용, 진단키트 재고, 매출 채권 대손 충당금 약 오백억, 오백억 정상화를 통해 수익성 개선이 가능할 전망이다. 또한 이천이십삼 년에는 신규 품목에 대한 이벤트가 다수 예정이 되어 있다. 유플라이마 실사 과정에서 완제 제조소의 지적사항으로 네, 브이에이아이 자발적, 네, 요거, 요거네요. 자발적으로 지적받은 부분에 대해서 네, 그 액션을 취했다라는 등급을 부여받았으며 시정 조치가 마무리돼 오월 승인이 예상이 된다. 오월 승인 예상되는 건 뭐 어떻게 보면 따놓은 당상이긴 한데, 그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칠월 일일 출시가 가능하느냐, 그리고 선호의약품 피비엠 쪽 등재, 그게 더 중요한 사항입니다. 스텔라라, 아일리아, 졸레어 등 네다섯 개 품목에 대한 승인 신청이 이천이십삼 년 중으로 예정이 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말 에프디에이 허가 신청을 진행한 램시마SC 또한 빠르면 이천이십삼 년 말에 승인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된다. 여하튼 스텔라라 굉장히 늦고 있습니다. 경쟁사 대비해서 말씀드렸던 대로 알보텍, 훨씬 이엠에이, 에프디에이 모두 신청이 들어갔던 사항이었죠. 그래서 작년 매출 이조 이천팔백억에 올해 이조 삼천칠백억, 영업이익 네, 매출에 그렇게 많이 성장 안 하는 상황이고요. 이천이십사 년에 이조 구천억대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사 분기 실적이 나오기 전에는 그죠. 뭐 키움이든 하나도 이조 칠, 이조 칠, 팔천억대, 신한이 거의 삼조 원대를 넘가 전망을 했었는데 많이 떨어졌죠. 영업이익 네, 작년에 육천사백억 역성장했고 그죠. 칠천오백억대에서 이제 올해 칠천칠백억, 이천, 이천이십일 년 대비해서 소폭 증가하는 부분, 이천이십사 년에 일조 원대 부분을 네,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목표가 이십이만 원으로 하향한다. 네, 투자 의견 buy 유지. 추정치를 조정 반영해 목표 주가를 이십이만 원으로 하향하나 투자 의견은 buy를 유지한다. 셀트리온 중장기적으로 이천이십삼 년, 이천이십사 년 베그젤마, 미국 유플라이마, 미국 램시마SC, 스텔라라 시밀러의 출시라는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다. 셀트리온 연초 대비해서 육, 마이너스 육 점 이 퍼센트 수익률을 기록하며 시장 대비 부진해 십이 개월 피이알 삼십구 점 칠 배 수준으로 십구 년도의 저점에 가까워진 상황이다. 주가는 지금 굉장한 저점에 위치해 있는 상황이죠. 이 분기 유플라이마의 에프디에이 승인을 시점으로 삼 분기 미국 유플라이마 출시 이후 주요 피비엠 처방 목록 등재 등 관련 정-, 절차가 진행되며 유플라이마 관련 기대감은 높아질 것으로 기대한다. 그래서 목표가 하향을 했습니다. 셀트리온 실적 전망에서 아까 보셨던 내용이었고, 일단은 우리가 램시마 에스씨 쪽에 대한 부분, 네, 올해 한 천육백억대 셀케로 넘어가는 매출을 예상하고 있네요. 램시마 아이브이 뭐 조금 비슷하고, 트룩시마 많이 증가하는 상황, 허주마 비슷하고요. 유플라이마, 네, 마찬가지 조금 많이 증가, 셀케양으로, 베그젤마 조금 증가, 네, 요렇게 예상을 하고 있네요. 뭐 나머지 쪽에 대한 부분은 제가 올려드렸던 그 실적 레포트, 실적 레포트를 기반한 내용이라서요. 뭐 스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네, 아까 말씀드린 대로 기존 목표가가 이십오만 원이었네요. 이십이 년 팔월 달에 나온 목표가가 이십오만 원, 지금 이십이만 원, 삼만 원 줄어들었습니다. 요게 조금 네, 목표가 하향 자체가 좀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좀 아쉽습니다. 네, 올해 매출 전망도 일단은 뭐 하향 전망을 했고, 그죠. 다음은 셀트리온 헬스케어 사 분기 실적, 네, 램시마 에스씨, 유럽 유플라이마가 만들 성장이다. 사 분기, 작년 사 분기 판관비 증가로 부진한 실적을 보였다. 셀트리온 헬스케어 연결 기준 사 분기 매출액 오천사백억, 영업이익 삼백칠십삼억, 이것도 반토막이 났죠. 그죠? 전년 대비 반토막, 컨센서스 대비해서 반토막. 네. 그리고 컨센서스 매출액 오천사백억, 영업이익 칠백사십삼억 원을 하회하는 실적을 기록했다. 영업이익 컨센서스 하회 요인은 전반적인 판관비 증가 부분이다. 매출 총이익률은 삼십 점 이 퍼센트로 견조했으나 연말 인센티브에 따른 인건비 증가, 그죠? 뭐 셀트리온 많이 줬다라고 하니까, 그죠? 헬스케어도 많이 줬을 겁니다. 이거 인센티브 건, 그리고 완제 생산 증가에 따른 시험 연구비 증가, 이게 백십육억 정도 되네요. 인센티브가 이백육십삼억. 그리고 먼디파마 지급수수료 정상화, 판촉비 증가, 요거 그죠? 직판 전환에 따라 유통사 내 종료, 판촉비 증가 요인으로 전반적인 판관비가 증사, 증가하며 수익성이 악화되었다. 일단 요거는 그죠? 여기에서 언급이 되었던 대로 매출 총이익은 견조했고, 네, 판관비 증가 부분상으로 일단은 이거는 조금 큰 이슈로, 셀트리온 대비해서는 일단 큰 이슈로 보고 있지는 않습니다. 해서 목표 주가 십일만 원, 네, 목표 주가 십일만 원 아마 이거 그대로 유지가 되는 상황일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램시마 에스씨와 유럽 유플라이마 성장, 이게 이제 매출 이끌어줘야죠. 미국 직판 투자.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이천이십삼 년 연결 매출액은 이조 이천육백억, 네, 전년 대비 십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이천삼백구십오억, 전년 대비 사 점 육 퍼센트 증가하며 영업이익률 십 점 육 퍼센트. 요게 조금 아쉽네요. 영업이익률이. 직판 관련한 인건비를 비롯한 판관비 증가해서 이천이십이 년에 삼천삼백억에서 이천이십사 년 사천이백억 원으로 많이 늘어나는 에도 불구하고죠. 요 많이 늘어난 것 대비해서 영업이익률은 좀 그나마 조금 네, 선방은 합니다.
램시마SC, 유럽 유플라이마 등을 통한 topline 성장과 견조한 매출 총이익률, 네, 로 영업이익률은 소폭 하락하며 네, 수익성을 유지할 것으로 추정한다. 매출액은 조금 많이 증가하는데 그죠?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이 조금 많이 증가하지 못하는 부분, 이게 조금 아쉬운 사항이고요. 램시마SC 매출액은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전 분기 대비해서 이십사 점 팔 퍼센트 증가하며 성장세를 유지하고 있다. 매 분기마다 거의 이십오 퍼센트대 성장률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년 대비상으로는 거의 이백오십 퍼센트대 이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이에 따라 램시마SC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 추정치를 기존 삼천오백억에서 사천이백억대로 상향 조정했다라고 하네요. 여하튼 램시마에스씨가 지금 유럽에서 급성장을 하고 있는 상황. 앞서 보고서에서 언급한 같이 미국 유플라이마 이천이십삼 년에 본격적으로 매출을 확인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예상이 된다. 그죠? 칠월달 출시 부분이니까 본격적인 매출은 이천이십사 년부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조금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부터는 그죠? 뭔가 조금 느낌, 느낌을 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다만 유럽 주요 입찰에서 성과를 거두고 있어 유럽 지역을 기반으로 매출 성장을 이뤄낼 전망이며, 이에 따라 유플라이마의 이천이십삼 년 매출 추정치를 기존 천삼백억에서 천칠백억대로 상향 조정했다라고 해서 램시마 에스씨랑 유플라이마 매출 부분을 전망치를 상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조금 아까 네 작년에 일조 구천칠백억에 영업이익 이천이백팔십억, 올해 그죠 이천이백육십억, 매출액은 많이 증가하지만 영업이익은 상대적으로 소폭 증가 이천삼백구십억, 내년에 이조 팔천억, 네, 그리고 영업이익 삼천구백억에서 헬스케어 쪽에 대한 부분도 사 분기 실적 나오기, 네, 보고, 나오기 이전의 보고서 대비해서 매출 전망치가 줄어들었습니다. 특히 영업이익 쪽에 해당되는 사항. 투자 의견 buy의 목표주가 십일만 원 유지. 이천이십삼 년에는 큰 폭의 수익성 개선을 확인하기는 분명 어려우나 중장기적으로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사 베그젤마, 미국 유플라이마, 미국 램시마 에스씨, 스텔라라 시밀레의 출시라는 성장 동력을 가지고 있다. 이 분기 유플라이마 에프디에이 승인을 시작으로 올해 하반기 미국 유플라이마 출시 이후 주요 피비엠 처방 목록 등재에 이천이십사 년 실적을 견인할 이벤트에 주목할 때다. 여하튼 유플라이마, 램시마 에스씨, 네, 컨센서스 뭐 하회. 일단은 요게 헬스케어 실적 자체가 그죠. 이제 램시마 아이브이 조금 네, 역성장하는 부분입니다. 올해 마이너스 이 점 사 퍼센트대, 램시마 에스씨 팔십 퍼센트대, 기존에 이천삼백억에서 사천이백억대로 팔십 퍼센트대 급증이고, 트룩시마 육 퍼센트대 역성장, 허주마 조금 네, 성장하고 유플라이마가 작년 매출 한 삼백칠십억, 네, 올해 천칠백억대로 삼백오십사 퍼센트대 급급증. 해서 램시마 에스씨랑 유플라이마 이게 실적을 견인하는 해. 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업이익에 대한 성장률이 그죠. 뭐 직판, 판관비 증가, 직판에 따른 비용 부분 때문에 그게 조금 네, 아쉬운 사항입니다. 나머지 이 뭐 내용은 또 레포트 상에서 나와 있었던 내용이라서요. 네, 스킵을 하도록 하고, 여하튼 셀트리온은, 셀트리온은 목표가가 기존에 아까 이십오만 원 정도에서 네, 상향이, 네, 하향이 되었고요. 일단 그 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는 하나투자증권에서 목표가 십일만 원, 네, 그대로 유지를 하는 상황으로 나왔습니다. 네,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